안녕하세요. TMI 월드입니다. 인도의 한 지방에서는 쥐를 신의 사자로 추앙하며 신성시하는 까르니마따라는 힌두교 사원이 있습니다. 이곳 사람들은 쥐들을 사람의 환생이라고 여기기 때문에 사원에서의 쥐들은 마치 신과도 같은 취급을 받습니다. 이 사원의 성직자들은 쥐들을 마사지 시켜주거나 쥐가 수명을 다하면 묻어주는 일도 하며 돌봐주고 먹을 것을 주며 나이든 쥐에겐 먹기 좋으라고 부드럽게 음식을 다져 먹여주기까지 합니다. 이렇게 사람들이 먹을 것을 주며 지극정성으로 돌보아주니 여기 쥐들은 사람들을 무서워하지 않고 같이 삽니다. 그러다 보니 사원 안에선 사람들이 앉아있으면 쥐들이 수백 마리가 몰려들어서 장난치거나 몸 위에서 잠을 자는 귀여운 짓을 하기도 합니다. 게다가 이 쥐들에서도 몸이 흰색인 쥐가 있는데 이 쥐가 다가오거나 먹이를 먹으면 좋은 징조라고 여깁니다. 이쯤 되면 쥐들의 천국이지만 여기 쥐들도 터줏대감 쥐들이라 다른 구역 쥐들이 들어오면 가차없이 몰려들어가 물어 죽여버린다고 합니다. 참고로 힌두교인이 아니라면 이 사원으로 들어올 때 돈을 내야 합니다. 그리고 들어갔다가 쥐를 실수라고 해도 한 마리라도 밟아 죽이면 안 됩니다. 물론 쥐가 워낙 많고 사원 곳곳에서 잠자거나 그냥 있거나 마구 왔다 갔다 하며 놀기 때문에 밟을 수도 있지만 쥐를 밟으면 사람들이 엄청나게 화내고 상당한 벌금을 내야 하기 때문입니다. 인도 여행을 해본다면 꼭 가보고 싶은 곳이네요. 지금까지 TMI 월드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